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옷이나 뭐 신발 이런 것들이 나한테 작다, 크다 라고 말하는 방법 살펴볼 거예요. 자, 우리 표현부터 바로 읽어볼게요. Me queda grande. 한 번 더. Me queda grande. 여러분들이 읽어주세요. 우리 기본적으로 quedar라는 동사를 딱 떠올리면 어디에 이렇게 남아있거나 남기거나 약간 요런 느낌으로 느껴지죠. 근데 이렇게 역구조 동사로 마치 gustar 동사처럼 me queda, me gusta 이렇게 이제 쓰이면 옷이나 이런 게 어떠어떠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. 여기 이제 grande 자리에다가 이건 크다라는 뜻이고 뭐 pequeño, 작다라는 뜻을 넣어도 되겠죠. 우리 예문으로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Me queda grande la camisa. 한 번 더. Me queda grande la camisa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자, 여기서 me queda grande, 나한테 커요. 뭐가요? La camisa. 이 셔츠가. 뒤에 이제 오죠. camisa가. gustar랑 구조가 완전 똑같아요. 자, 근데 만약에 la camisa가 아니라 los zapatos, 신발, 복수형이 된다. 어떻게 돼요? Me quedan grandes los zapatos. 한 번 더. Me quedan grandes los zapatos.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. 보셨죠? quedan이 됩니다, 여러분들. 다시 한번 여기서 크다가 아니라 작다라면은 grande, grandes 자리에 pequeño, pequeños가 오면 됩니다. 자, 오늘의 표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